여러분, 우리는 언제 승리할까요? 아, 그 말은 실패할 때가 있다는 얘기죠. 어, 구원받고 믿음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어, 문제는 찾아옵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찾아오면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어, 불신앙과 함께 동반 친구가 되어버려요. 큰 문제죠, 여러분들. 그러면 반대로 우리 하나님은 그러면 왜 문제를 두고만 보고 계실까요? 우리 그렇잖아요. 왜 하나님 이 문제를 왜 하나님 그냥 두고만 계시죠? 그냥 빨리 없애주든지 어, 끝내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은 나 몰라라 하시는 그런 분일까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기서 우리는 문제와 어려움 앞에 두 가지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 앞에, 여러분 이걸 아예 그냥 내 것으로 삼아야 돼요. 두 가지는 여러분의 그런 내 인생의 그 텍스트가 딱 돼야 돼요. 어떤 인생의 키가 딱 돼야 돼요. 뭐가 돼야 되냐? 주신 것 알고 누리고 회복하기를 원하고 있구나. 그때 아, 하나님 뭘 주셨지? 이거 생각나야지. 아, 이걸 왜 나한테 주셨어? 왜 나한테만, 다른 사람은 안 가고. 그건 굉장히 뭐예요? 같이 자폭하자는 얘기죠. 어, 이런 사람들도 교회 다니면서도 은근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나만 알고 또 후대와 타인에게도 붙잡은 언약 전달하기를 원하시고 있다. 아, 이걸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전달하기를 원하시고 있구나. 그리고 뭐요? 문제를 주신 이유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린 전혀 문제가 왜 왔냐 그러면 난 아무 잘못 없어 그러고 막 하는 거 있거든요. 잘했는데도 문제 오고 못했는데도 더 문제 오고 난 아무런 말도 안 했는데 내게 문제가 찾아올 때 있어요. 덤탱이 쓸 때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그때 하나님이 깨닫기를 원하는 게 있어요. 아, 말세의 고통은 아무도 어떤 존재도 대통령도 영웅도 피해갈 수 없구나. 문제 중에 큰 문제가 사망이잖아요. 죽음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잠깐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과연 뭐가 인생의 행복일까요? 전 이렇게 오늘 신권사님 아드님 전화 온 걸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 누구나 한 번은 가는데 우린 그냥 행복하게 옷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고 여행 가고 뭐 우리끼리 희희닥거리고 통닭 사 먹고, 과연 이게 행복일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인데 지옥의 심판과 천국의 심판이 있다고 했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걸까?
이게 우리의 가족관계요? 이모, 삼촌, 조카들의 관계요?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과연 우리의 신앙은 왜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안개와도 같은 존재다 그랬는데, 그럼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가? 잠깐 행복하고 싸우기 싫고 다투기 싫어서 하는 나를 두 발 세 발 뒤로 하는 그 믿음, 과연 참된 믿음일까? 우리 여전도회가 이 하나님 언약 제대로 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 주신 이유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난 아무런 문제 없는데요. 다윗이 문제가 있었습니까? 여인들이 사울왕과 다윗이 들어올 때 한 내용이 있어요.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히요, 다윗이 죽은 사람은 만만이라. 이때요, 사울 임금이 꼭지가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열 배나 더 많은 칭송을 다윗이 받았어. 이때 하나님과 복음은 이 사울에게는 문제가 확 다가오는데 뭐가 어떤 문제가 아니야? 왕위를 요나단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이게 갑자기 등장한 이 다윗이 인심을 민심을 다 뺏어가 버리는 거라. 그게 착각이에요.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 생사여탈권은 누구 손에 있냐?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단 구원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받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받는 거예요. 우리가 이 축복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언약 잡고 방향 맞춰서 기도, 올바른 기도 제목 가지고 가는데도 왜 이게 있을까요? 그때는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표다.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하는 시간표다. 여러분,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아, 저는 계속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이번 주간에만 내더라도 좀 비가 안 오면 철근하고 옆에 그 뭐 아시반지 뭔지 대고 이렇게 콘크리트도 하고 그러면 하루만 지나도 비가 오면 좀 난데, 그것도 못하고 지금 막 갑자기 지금 우리에게 폭풍과 소낙비가 막 기다리고 있다고 막 이러니까요. 저도 막 조급해질라 그러는 거 있죠. 아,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그냥 그 기도밖에 안 해요. 왜냐면 이거 아니면 그냥 유월, 칠월, 팔월, 구월, 구월에도 비 자주 오잖아요, 여러분들 추석 전에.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 이거요, 막 계속 내 거기가 이 비하고 연결돼 있어. 그래서 내가 이름을 바꿀까? 김엘리야로. <laughs> 이게 도대체 이거 이 흑암의 이거 일들을. 다행히 오늘 비가 안 와서 또 좀 다행이지요. 하여튼 요 다음 주간이라도 비 안 오면 기초공사는 딱 끝낼 수 있겠더라고요. 철근 다 엮어서 콘크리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기서 쫙 부으면 이제 양생만 시키면, 콘크리트는 여러분 하루 이틀만 더 붓고 비우면 오히려 더 잘 굳는데요. 그냥 막바로 붓자마자 비우면 같이 쓸려 나가지만 더 잘 굳는다니까. 그래서 지금 기도를 하고 하나님 이거 한 열흘 동안만 좀 안 와도 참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우리 이거 일 진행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도 이 땅 살아가는 동안 피할 수 없는 고난, 고통. 그러면 어떻게 언제 우리가 승리할까요? 첫 번째 보니까 매일 다가오는 문제에 속지 마라 그랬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매일 다가오는 문제에 우리가 종종 속습니다. 너무나도 자주 속아요. 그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예배는 여러분의 상태를 바꿉니다. 여전도회원들, 산업선교원들, 우리 후대들, 여러분들이 예배 하나만 잘 드리면 영적 상태 탁 살아나고요. 무슨 소리 듣고 뒷소리 듣고 앞소리 들어도 나하고 상관없게 돼요. 예배가 빠져지고 말씀이 안 들려지게 되면 그때부터 영적 상태는 이십 점이라고 보면 돼요. 왜? 그때부터는 막 튀어나오는 게 육신의 것, 세상 것, 말, 그냥 감정 다 튀어나옵니다. 왜? 아, 구원받은, 구원받아 놓고도 우리는 법적으로 구원을 받아놨지 우리 인생의 삶의 여정에는 여전히 영향을 받는 존재다. 아담과 하와가 영향을 받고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고 범죄하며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가 큰 문제잖아요. 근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 문제를 아시고 미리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예비해 두셨다. 그 여전도에게 앞으로 있어서 문제는요, 문제가 아닙니다. 갈등이요? 아, 저 집사가 오늘 교회 왔더니 아, 나 안 쳐다는 거, 아, 내 이 교회 나와야 될까 말까 지금 고민, 고민할 필요 없어요. 잘 나오면 돼요. 우리가 염려할 거 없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계속 있다. 결국 여러분 작은 문제 속에 뭐가 나오냐? 원망, 불신앙, 핑계, 이게 계속 나옵니다. 나오면 괜찮은데 그럼 그거 하면 문제는 해결되나요? 아니요. 더 대적을 만들고 불리하게 만들고 미워지고 싫어지고 튕겨나가게 되고 사람의 말이 안 들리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결국은 내 인생이 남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것 때문에 결국 내 인생은 굉장히 오그라지는 인생이 되고 펼쳐지는 인생이 아니고 고통의 인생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다. 결국 이게요, 쌓이고 쌓여서 삶의 또 체질로 딱 바뀌어버리네. 그 사람은 진짜 마-, 말씀도 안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은 마음의 밭을 열어서요, 음, 제대로 이, 그 씨알씨 뿌려주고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어제 우리 광남이라는 친구가 오십이 넘었는데, 목사님 저 여기 그냥 배추 한 이십 포기 삼십 포기 심으면 안 돼요? 저 우물가에 거기 막 우거졌잖아요. 막 나무가 여러분들 손도 안 대는데 그 거기 팔래? <laughs> 그 좋대요. 그럼 거기 일단 팔게요. 그러더니 어, 세상에 반이랑씩 두 개를 팠는데요. 쑥쑥 눌러갖고 거기 돌 하나 없게 만들어 놓은 거야. 난 해도 그 이, 삼 일 더 걸릴 텐데 이 친구는 그 두세 시간 만에 그걸 다 팠어. 그 돌 다 고르더니 다 버리고요. 거기다 어제 마, 일단 마늘 심어놓고 갔어. 마늘 심어놨다는 말은 뭐 아직 배추 심을 장소는 또 있다는 얘기잖아. 그 옆에. 그래서 어 그래 알았어. 수도가까지 또 거기 풀이 많거든. 거기 너 쓸래? 어, 거기 또 쓰게 돼. <laughs> 일단 나는 손 안 대잖아요. 힘이 드니까. 그, 어휴, 그 친구를 하나님 보내셨구나. 그래 거기다 배추 심어 먹어 그랬더니 좋대. 내년에 거기 내가 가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그럼 또 이쪽 줘야지. <laughs> 여기 풀이 많아. 거기서 파. 그래서 이 친구가 좋다고 그냥. 근데 여러분 약간 이 영적으로 좀 모자란 친구 같은데요. 세상에 세상 이거 박학다식이라. 와, 이 친구가 박학다식이구나. 얼만큼 잘하는지 몰라요. 목사님 이거 땅 여기 안 해드리는 거 목사님 땅 아닌 거 있잖아요. 도로. 이거는요 목사님 사셔야 돼요. 캠코에 사시면 돼요. 다 알려주는 거야. 캠코? 그게 뭐야 했더니 그 국토 뭐 해가지고 이렇게 땅 어? 경매받고 사고 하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 이 농, 농지는 또 팔 년 이상 있어야 세금이 거의 비과세지. 가만 보니까 내가 이 년, 삼 년도 안 됐어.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는 오 년 이상을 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이 친구가 또 이런 거에는 또 빠르구나. 가만 보니까 우리는요 세상에 맹탕이라 맹탕. 하나님 여러분 확실히 해야 돼. 세상 맹탕이라도 여러분 복음에는 온탕 능력의 탕 되기 바랍니다. 복음도 대강 불신앙하지. 세상도 모르지. 혼자서 불신앙 염려 이런 거 하지. 하나님 앞에 아무 이득이 없어. 오늘 여러분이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야 하나님 여기서 이 불신앙 말고 이상한 체질 말고 정체성 확인, 하나님의 계획, 감사, 평안이 확인되게 하옵소서. 요게요 매일 다가오는 문제에 속지 않는 길 중에 최고의 응답입니다. 어떻게 하느냐가 아닙니다. 정체성 확인이에요. 이 문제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 뭐지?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차현우 집사님 왜 일산에서 갑자기 이리로 이사 오지? 하나님 계획 찾아내면 돼요. 그렇구나. 내가 있는 백팔 동 다 뒤집어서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이분도 말 잘하거든요. 커피만 줘도 돼. 이렇게 커피만 하나씩 쫙 줘도요, 딸려올 사람들 많아. 아, 전도 때문에 나를 보내셨구나. 그래서 복음 속에 있으면 되고요. 이게 우리가 붙잡을 언약이에요. 매일 다가오는 문제에 언약 잡으면 돼. 무슨 언약? 내가 누구냐? 하나님 자녀 내가 왜 여기에 이렇지? 그래서 두 번째 뭐냐? 위기를 바르게 대처해라. 다윗이 골리앗하고 승리한 다음에 이 위기가 왔잖아요. 분명히 성공인데 그 사람에게는 위기였고 죽음이었어요. 그런데 뭐라 그랬냐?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랬어요. 아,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반석으로 삼은 이 축복에 다윗이야말로 위기를 바르게 대처하는 해석법을 가지고 있었구나. 도망가잖아요. 고통이죠, 여러분. 도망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거. 잡으러 올 거나 또 도망가고 미리 미리 도망가야 되는 이. 근데 대처법이 뭐냐? 원망하지 않았어. 왜? 여호와가 나의 반석, 요새 산성 길이시다. 이 사람을 이길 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또 낙심 대신 뭐가 있냐? 감사. 그 여호와로 부정함이 없다 그랬어요. 위기를 바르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최고의 방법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붙잡아라. 믿습니까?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문제가 오면 정체성 확인하고 하나님 계획 찾읍시다. 그것만 찾으면 돼요. 사람? 어, 훌륭한 사람이 넘어져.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랬구나. 아, 이거 해야지. 아, 그 훌륭한 사람도 넘어지는데 나는 뭐야 이거 왔다 갔다 갈등 어떤 거야? 왜 갈등해요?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인데. 그래서 여러분 저 바라봐도 안 돼요. 우리도 실수할 수 있는 존재. 그래서 뭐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고 살기도 하는 믿음의 일꾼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 승리할까요? 실수하지 않으면 돼요. 왜? 이게 사단의 공격 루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조그만 작은 실수가요, 이게 착각하게 만들고 선택과 판단을 올바르게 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믿음의 위인들, 뭐 우리가 렘넌트라고도 영어로 하는데 믿음의 영웅들은 다 뭐했냐? 착각하지 않았어요. 그 속에서 나의 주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었다. 어떻게 해요? 성경 속 이 믿음의 사람들은 중요한 고백을 미리 했어요. 실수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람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회개할 때 뭐가 찾아오는 줄 아세요?
영적 새 힘 얻는 계기가 됩니다. 그걸 모르고요. 아, 내가 뭐 이렇고 나는 아닌데 이래버리진 않아요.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 믿음의 고백과 회개 속에 영적 새 힘을 얻는 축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많은 종족들 잡아 죽이고 막 감옥에 넣고 스데반 죽이는데 증인으로 섰던 이 사람도 나중에요, 저 자기 동네 가서 한 삼 년간 있었어요. 거기 가서 바나바라는 사람이 데리고 와서 거기 삼 년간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참 나 같은 인간 참 내가 허튼데 내 인생 쏟고 내가 대제사장 따라, 따라다니고 공문 가지고 이 예수 이 믿는 사람들 죽이는 게 내 이게 단 줄 알았는데 그리스도 만나고 보니 이게 아니구나. 근데 거기 가서요, 바나바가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쓰임을 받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뭐 잘난 척하고 있었겠어요? 내가 사람 죽였다 이러고 다니겠어요? 아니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와 어려움 가장 위기의 때에도 뭐냐? 영적 새 힘 얻는 계기로 삼게 해 주옵소서. 영적 새 힘. 다윗은 범죄했을 때 어디로 들어갔어요? 여호와께로 눈물로 들어갔어요. 나단 선지자 책망 속에 무릎 꿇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는 이렇지 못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요. 그리고 실수했다. 여러분, 실수 나쁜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기회다 그 말이에요. 실수는 사람 앞에서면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기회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재앙과 고통 속에 저와 여러분 우리 여전도에 살리는 반석 같은 음부의 권세가 여러분을 이기지 못할 것이고 이기는 열쇠 그리스도의 복음의 키를 준 줄로 분명히 믿고 땅까지 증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순간순간 다가오는 위기 앞에 올바른 해석하기를 원하고 위기 속에 하나님 앞에 서는 회개와 믿음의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시간 우리 케냐 김영철 선교사님을 통해서 함께하는 응답의 시간 되길 원하고 우리 여전도회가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는 축복된 시간 삼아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